건설융합학부에 도착했어요. 저는 토목공학과로 가는 길을 선택해서 갈 건데 토목공학과는 길이 아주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따라오셔야 돼요. 가시죠.
저는 지금 건설융합학부 생태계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이곳은 야수들이 들끓는 곳으로 유명하죠. 지금 바로 생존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야수들이 지나다니는 길목입니다. 지금 야수들이 없으니 빠르게 피신해보도록 하죠. 따라오시죠.
이거 아주 큰일입니다. 압축강도를 구하는 방법이 좀 복잡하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따라오세요. 이제 시멘트가 필요한데 저기 보이세요? 마침 저기 시멘트가 있는 것 같은데 침장들이 얼마나 올라가야 되는지 알아보죠. 별로 안 높아요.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어요.
현재 이곳은 1학년 학우분들의 피난처입니다. 지금 야수들의 눈을 피해 이 피난처에서 저도 힘을 기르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정도면 저도 어느 정도 힘을 기른 것 같군요. 그러면은 이번엔 2학년 학우분들의 서식지로 올라가 힘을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야수들과 싸우려면 무기가 필요한데요. 제가 지금 한번 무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셨죠? 이 어마어마한 무기가 바로 이 화통인데요. 이것은 바로 건축학과에 꼭 필요한 화통입니다. 지금 바로 1학년 학우들의 서식지를 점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필요한 건 다 구했고 이제 얼른 가자고요. 자, 이제 배합을 해볼게요.
현재 이곳은 2학년 서식지인데요. 조심하세요. 지금 야수들이 밖에 들끓고 있어서 조용히 하셔야 됩니다. 이 도면을 이용하여 오토캐드를 활용해서 도면을 만들면은 바로 2학년 서식지는 제가 점령할 수 있거든요. 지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바로 오토캐드를 이용하여 도면을 그려보도록 하죠. 이렇게 선을 긋고 또 선을 긋고 이제 도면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3학년 서식지로 올라갈 준비를 완벽히 한 것 같네요. 이제 3학년 서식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시가 다 완성이 되었는데 이제 이걸로 압축강도를 재러 가볼게요. 아, 이런 강도가 너무 세게 나와버렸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이 정도는 염두에 두고 있었거든요. 3학년 서식지는 위험하지만 비교적 빨리 지나온 것 같아요. 자, 따라오시죠. 빨리!
지금 이곳은 3학년 서식지인데요. 이곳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포토샵 일러스트 3D 모델링을 활용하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저장하기 버튼인데요. 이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포토샵 작업을 완료했으면 저는 이곳 3학년 서식지를 점령 완료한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4학년 서식지로 가보도록 하시죠.
이제 슬슬 배고프지 않아요? 이 계단만 올라가면 4학년이 나오는데 이제 먹을 게 나올 거예요. 계단이 많이 높으니까 조심해서 올라와요.
조심해요!
이곳 4학년 서식지에서는 기사를 준비해야 합니다. 자, 잠시 보시죠. 저런 식으로 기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러면은 빨리 기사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이제 진정한 기사로 거듭났습니다. 이제 다음 서식지인 5학년 서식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목기사예요. 이 자격증이 맛있는데 잡기가 너무 어려워요. 하지만 우리는 운이 좋게도 한 번에 잡았네요. 맛있어요. 한 입 먹어보실래요? 그럼 다 먹었으니까 이제 한번 가볼까요? 두 갈래 길이 나왔어요. 위로 가면 취업하는 길이고 내려가면 대학원으로 가는 길인데 저는 대학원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는 지금 막 5학년 서식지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곳에서 가장 필요한 준비물은 바로 침대입니다. 졸업작품 전시회를 하려면 바로 이 침대가 가장 중요한데요. 저기 보십시오. 마침 저기서 누군가 자고 있네요. 저도 함께 합숙을 하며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 보시죠. 저도 이제 이 졸업작품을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이곳 생태계를 정복을 완료하여 사회에 나갈 준비를 마친 것 같습니다.
왔어요? 이쪽으로 오실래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취업하러 가볼까요? 어? 자, 이제 다 도착했어요. 오는 길에 힘든 일이 좀 많았지만 그래도 도착하고 보니까 뿌듯하죠? 마무리 중이라 가볼게요.